자, 이제 삼백일 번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사 쪽에. 자, 이 페이지까지 하고 또 하고 오늘 끝낼 거니까 힘냅시다.
Yes. 예.
아니면 힘 안 내면 더 해버립니다.
힘이 나요.
그렇죠? 힘이 나지. 자, 문제를 잘 읽어봅시다. 모든 항의 실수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 여섯 번째 항까지야. 에스유. 즉 공비 빼기 일의 초항의 공비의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일이 지금 팔분의 육십삼이래. 이거 이거 곱이 팔분의 일이야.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첫째 항부터 제 여섯 번째 항까지 곱이 팔분의 일이래. 즉 얘는 지금 뭐냐? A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제곱에 R에 일부터 십오까지 합은 십오지? 오케이? 이해가?
네.
어. 이때 문제가 지금 뭘 구하라 이 소리야. A분의 일 더하기 에이알분의 일 더하기 에이알의 다섯 제곱분의 얘의 값을 구하라 이 소리지. 얘가 의미하는 게 얘잖아. 등비수열이니까. 그럼 얘를 통분하면 어떻게 되냐? 에이알의 다섯 제곱에 알 다섯 제곱, 알 네 제곱, 알 세제곱, 알 제곱, 알 플러스 이걸 구하라 이 소리죠. 이해 갔나요?
네.
갔어요? 안 갔어요?
네.
갔지. 자, 그러면 가볼까요? 자, 그렇다면 얘를 지금 얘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할게. 풀어서 A 더하기 에이알 더하기 에이알 제곱에 에이알 다섯 제곱이 팔분의 육십삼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네. 이유가 뭐냐면 A의 값을 보니까 이렇게 나왔으니까. 네?
아,
그럼 이렇게 볼 게 아니라 그럼 얘를 A로 묶으면 어떻게 되냐? 일 더하기 R 더하기 R 제곱에 다다다 R 다섯 제곱이 지금 팔분의 육십삼이래 이 소리지. 이해가? 그러면 음, 끝났네요. 안 끝났나?
순서요.
응?
샤프 잡으려고 고장났어.
샤프가 없어. 사갈게.
자, 그럼 여기 봐봐.
그럼 어떡하지?
자, 얘는 지금 뭐가 똑같냐 그러면 얘는 팔 에이분의 육십삼하고 똑같지. 일 더하기 R 더하기 R제곱 더하기 알 다섯 제곱이 A 곱하기 팔분의 육십삼이니까 얘는 팔 에이분의 육십삼이죠.
네.
<clears throat> 얘가 얘는 에이알의 다섯 제곱이고, 그럼 얘는 뭘 구하라 이 소리야? 팔 에이제곱 알 다섯 제곱에 육십삼을 구하라 이 소리죠. 팔 에이제곱에 알 다섯 제곱에 육십삼. 그럼 에이제곱 알 다섯 제곱은 어디서 구해? 여기를 바라봤어. 자, 삼분의 일씩 여기를 보면 얘를 어떻게 묶어볼까? 제곱에 알 다섯 제곱에 세제곱이 이분의 일의 세제곱하고 똑같은 거잖아. 맞지? 그럼 에이제곱 알 다섯 제곱이 지금 이분의 일이네. 그러면은 팔 곱하기 이분의 일에 육십삼이네. 사분의 육십삼. 그래서 답이 사분의 육십삼이네요. 와, 이거 계산 잘해야 되겠네. 자, 선생님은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첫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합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이 문제에서 필요가 없습니다. 얘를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첫째 항부터 제 여섯 번째 항까지 왜 팔분의 육십삼이야? 곱이 팔분의 일이야. 첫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곱이 팔분의 일이어서 얘가 이렇게 되면 이 정보를 얻게 됐어. 나는 얘의 값을 구해야 돼. 얘가. 얘가 지금 얘하고 똑같지? 에? 얘를 통분했어. 그럼 나는 에이알의 다섯 제곱 얘를 구해야 돼. 그래서 덩어리 정신으로 얘를 바라봤더니 A로 묶었더니 이 부분이 나왔어. 일 더하기 R 더하기 R제곱 R세제곱 R네제곱 알 다섯 제곱은 이게 팔분의 육십이야. 팔 에이분의 육십삼, 팔 에이분의 육십삼이야. 오케이? 여기는 에이알의 다섯 제곱이고. 오케이?
네.
에이알의 다섯 제곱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에이알의 다섯 제곱이 아니라 얘를 번분수로 이렇게 해봤더니 팔 에이제곱 알 다섯 제곱에 육십삼. 에이제곱 알 다섯 제곱은 얘를 세제곱으로 지수법칙으로 묶었더니 팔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어서 이분의 일 돼서 쇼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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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더니 답이 쇼로롱 나왔다 이 소리죠. 알겠어요?
네.
계산이 복잡해 보이지만 가다 보면 다 답이 나온다. 알겠어?
네.
어, 그래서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야. 삼백이 번 봐볼게요. 자, 봐봐.
자, 두 수 삼하고 사십 사이에, 삼하고 사십 사이에 열 개의 수를 넣어서 만든 등비 수열이 있어. 그러면 항상 생각을 어떻게 하자고? 얘를 비엔이라고 생각하자. 예? 아, 그럼 비원이 지금 삼이고, 오케이? B의 몇 번째 항이냐, 얘는? 열두 번째 항이지? 얘가 사십입니다. 항수를 잘 세야 돼요. 오케이? 어. 등식. 여기서 여기까지 사십이, 얘를 만족시키는 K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네. 오케이? 자, 당황하지 않습니다. 당황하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 봐봐. 얘는 뭐가 되냐, 사변은. 자, 공비를 R이라고 할게. 예? 그럼 좌변은 어떻게 돼? 어? 공비를 구할 수가 있네. 수열 B에는 뭐야? 초항이 삼이고 공비를 R이라고 하면 B의 열두 번째가 뭐가 되냐? 삼 곱하기 R의 열한 제곱이 지금 사십이 된다, 이 소리지. 그럼 R의 열한 제곱이 일단은 삼분의 사십이라는 번 정보를 얻었어, 나는. 됐니? 오케이? 그리고 나서 좌변을 보면, 자, 요게 의미하는 게 뭐냐? 합이지. 자, 초항이 삼이고 공비는 모르니까 R이라고 놓고 항수는 열두 개야. 그치? 그럼 얘는 공비 빼기 일에 초항의 공비 항수 빼기 일이, 얘가 의미하는 게 지금 얘야. 맞지? 얘가 지금 K 곱하기, 얘는 지금 여기 봐봐. 삼분의 일에 여기 봐. A 원분의 일이 의미하는 게, 얘가 의미하는 게 뭘까? 삼알이겠죠. 선생님 이해 가냐? 그럼 얘가 A, 이게 의미하는 게 뭐겠어? 응? 얘는 이제 몇 번째 항이야? 비엔이 이건데 열한 번째 항이지.
네.
예? 열한 번째를 넣으면 삼에 R의 열 제곱분의 일에 사십분의 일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쌤 이해가?
네.
여기까지 이해 가냐?
네.
진짜로 이해 갔어요?
네.
어. 자, 그럼 여기 봐. 끝까지 봐. 여기서 뭔 구의 값을 구해야 돼? K의 값 구해야 돼.
네.
알았어?
네.
음. 자, 갑니다. 공비 빼기 일에 삼에 R의 열두 제곱 마이너스 일은 K에 여기는 삼분의 일하고 사십분의 일은 따로 빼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되냐?
여기서도 여기까지 봐봐. 얘는 초항이 삼 알분의 일이지. 그치? 공비가 뭐가 되냐? 알분의 일이잖아. 항수는 뭐가 되냐? 몇 개 있어? 열 개 있다 이 소리지.
네.
봐봐. 일 마이너스 공비의 초항에 일 마이너스 공비의 항의 개수 승이지. 이해 가요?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그럼 여기 봐봐. 얘를 계산할 때는 어떻게 돼? 알분의 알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먼저 계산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 봐. 알 마이너스 일에 삼에 알의 열두 제곱 마이너스 일이 k 곱하기 얘는 백이십분의 사십삼이고 얘가 어떻게 되냐? 삼 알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분의 r이니까 이거 지워주면 삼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r분의 일의 열 제곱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가요?
네.
이해 갔지?
네.
자, 여기까지 정리 좀 해봅시다. 여기까지 정리했나요?
네.
자, 봐봐. 자, 여기까지 정리했어. 징글징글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얘는 다시 바라보면 삼 알의 열한 제곱이 지금 사십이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여기 봐봐. 알 마이너스 일에 삼 알의 열두 제곱 마이너스 삼은 k의 백이십분의 사십삼에 삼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 얘는 어떻게 되냐? 알의 열 제곱에 알의 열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버리네. 맞지? 그럼 여기 봐봐. 알 마이너스 일에 삼에 아, 징하네. k에 얘는 삼에 알의 열 제곱에 알 마이너스 일에 알의 열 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오케이? 자, 이제 이걸 넣어서 푸는 거야. 삼 알의 열한 제곱이 사십이야. 그러면 삼 알의 열 제곱 곱하기 알이 사십이지. 오케이? 이해가?
자, 그러면 지워지는 것 좀 봐보자. 아이씨. 자, 갑니다. 포기하지 말고. 얘는 뭐하고 똑같을까? 삼 알의 열두 제곱은 뭐하고 똑같겠어? 사십 알이겠지? 오케이? 삼 알의 열 제곱은 뭐냐? 알분의 사십이고. 오케이? 알의 열 제곱은 뭐야? 삼 알의 열 제곱이 알분의 사십이니까
삼 네.
삼 알분의 사십이죠? 오케이? 이해가?
네.
와, 그럼 어떻게 되냐? 삼 알에 사십 마이너스 삼 알이고, 이거 먼저 계산할게. 알분의 사십 마이너스 사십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은 삼 알에 사십 마이너스 삼 알이니까 알, 알 지워주면 백이십분의 알 마이너스 일이 사십 마이너스 삼 알이지. 맞죠?
네.
어, 근데 이거 계산이 너무 복잡한데, 그러면? 뭘 잘못했지? 내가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이거. 이거 선생님 뭐 계산 너무 잘못한 것 같아. 자, 한 번씩 쭉 할게. 여기 봐봐. 빨리 할게. 좌변부터 계산할게. 자, 얘는 공비 빼기 일에 초항의 공비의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일. 이거지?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 수열 B에는 삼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하는데 얘가 열두 번째 항이니까 B의 열두 번째 항 삼 곱하기 R의 열한 제곱이 사십이 됐다는 사실. 오케이?
네.
이해가? 그 다음에 우변이 중요하지. 우변이. 우변에서 여기 봐봐. K는 그대로 놓고 여기부터 먼저 계산해 볼게. 삼분의 일. 얘는 우리가 뭐라고 놨냐?
에이원이 지금 뭐지? 비알이지. 맞죠? 삼 알이지. 그러니까 얘는 삼 알의 제곱분의 일이고, 미안해. 얘는 뭐가 되냐? 삼 알에. 그러니까 이걸, 이걸 너무 선생님이 아까 바보처럼 생각했네. 이거는 지금 뭐냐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 초항이 삼분의 일이고 공비가 알분의 일이지. 항수가 열두 개야. 이렇게 생각했어야 되는데, 아, 선생님 이거 삼, 이것만 따로 계산을 했던 거야. 네? 잘못해서. 그래서 얘는 일 마이너스 공비의 초항에 일 마이너스 공비의 항의 개수승 이렇게 계산했어야 됐어. 그래서 얘는 여기 봐봐. r분의 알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r의 r분의 일이 열두 제곱이니까 이걸 계산했더니, 자 봐봐. 삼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분의 r에 r의 열 제곱에 r의 열 제곱 마이 r의 열두 제곱에 r의 열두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계산하면 됐었지. 맞죠? 예? 그럼 지금 뭐냐면 여기 봐봐. 얘가 얘고 알 마이너스 일에 삼에 r의 열두 제곱 마이너스 일은 k 곱하기 삼에 알 마이너스 일에 r에 r의 열두 제곱분의 r의 열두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 이 소리지. 됐냐? 오케이?
네.
그럼 이제 계산이 좀 돼. 이제 되기 시작한다. 여기 봐봐. 어떻게 되냐? 얘하고 얘하고 약분이 되지. R 마이너스 요거 약분이 되죠? 에? 그럼 좌변은 삼만 남고 얘는 삼분의 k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약분하면 얘는 r의 열한 제곱분의 일인데 어머나? r의 열한 제곱이 지금 뭐하고 똑같냐? 삼분의 사십이지.
네.
그럼 얘는 삼은 삼분의 k가 사십분의 삼이죠? 우후! 삼, 삼 지워지고 삼은 사십분의 k니까 k가 백이십. 이해갑니까? 그래서 답이 백이십이 됐다 이 소리입니다. 아, 선생님도 처음에 삼천포로 가버렸어요. 네? 선생님이 처음에 잘못한 이유가 뭐였냐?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을 따로 계산하고 이걸 따로 계산했더니 식이 엄청나게 일부러 삼천포로 가버렸지. 그게 아니잖아. 그냥 이거 자체가 뭐야? 이거 자체가 초항이 삼분의 일이고 공비는 r분의 일이고 항수가 십이인 등비수열의 합이었단 말이야. 알겠어? 선생님 거기서 크나큰 실수를 했네요.
이해 갔죠?
네.
음, 그래. 자, 오늘은 딱 삼백이 번까지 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여기가 세네. 이해 갔죠?